갔다가 세 군데 뛰고 또, 또 올라오고 공연 또 가고.
세 번 더 하신다는
네. 자, 이제 야시장 찍으러 갑니다. 오늘 중간에 쉬는 타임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피곤하실 텐데. 그래도 오늘 신발이 웨지힐이라서 좀 안심이 되네요. 팬 서비스 저렇게 좋아. 사진 다 찍어주고 계시잖아요. 지금 오늘 온 팬분들 아마 그때도 다 그대로 올 거예요. 네. 이 사람들은 어딜 가도 가요.
회비는 각자 내서 운영?
그렇죠. 자기
돈 많이 들겠다.
저는 지난달에 참고로 한 달에 기름값만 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이게 기름값이 반복인데
기름값만? 도로비에다가 먹고 자고
그게 안 아까울 만큼
이거 하려고 돈 버는 거. 응. 자, 이동한대요.
안녕하세요. 어우, 추워.
아이고, 여기까지 오셨네.
당연히 당연히 오늘 와야죠.
안 멀어요. 대구 안 멀어.
뭐 한 시간.
어, 창원보다 가까워. <laughs> 그리고
너무 못생기니까 또 이미지가 다르시네.
살 빠졌어. 살 빠졌어. 진짜.
배도 많이 들어가셨는데?
살 뺐다니까.
사 킬로그램?
언제 언제 이 주 뒤에 목요일 날에요.
아니요.
이 주 뒤에 목요일. 네. 이 주 뒤에 목요일 날 여섯 시, 여섯 시 내고향. 케이비에스요?
촬영하고, 촬영하고 올게요.
네. 자, 다음 촬영 장소로 이동하고 있어요. 아, 여기는 아까 했던 목공예 거긴 것 같아요. 샵 안에서 찍네요. 오케이.
밥은? 아니 왜 밥을 안 먹고 그래?
야식 먹으려고.
응?
야식 저거 한다 그래서.
아, 저거 다음 저거 저거 안 돼.
다음이 저거라고?
어, 어.
그럼 지금 어디 가신? 그거 지금 목공해.
아, 네, 내부 촬영.
목공이 귀찮.
어.
돈 진짜 없는데.
내부 촬영 다 하고 난 다음에 야시장을 간대요. 응.
야시장 또 먹어줘야지.
그니까. 아니 여기는 아케이드가 있는데도 비가 오나?
그렇지.
<laughs> 아, 아케이드가 있는데도 비가 오네. <laughs> 나 참. 아, 여기는 좀 들어, 아니 오고만.
이건 아, 날린다. 날.
그러니까 오늘은 야시장을 하는 날이 아닌데 여섯 시 내 고향 촬영 때문에 일부러 야시장에 왔대요.
그래, 안 하는데 또.
네, 실시간 방송 중에 한마디 해주시죠, 프리맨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네, 우리의 영원한 찍사 넘버원, 어, 멋쟁이 찍사 대구의 프리맨님이십니다. 자, 저 듬직한 우리 백두산님이 가고 계시네요.
백두산 하나.
백두산님 한마디 해주셔야죠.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 아우 부끄러워. 얘 등치 안 맞게 왜 부끄러움을 타고 지랄이요. <laughs>
아, 너무 부끄러운데.
등치. 안녕하세요, 백두산님. 구미의 백두산님입니다. 어디 가니? 어, 아, 커피숍. 아, 커피숍 가가지고 이 보고 인사하고 좀 나와가지고 한번 가볼까? <laughs> 오늘은 저기 야시장에 그 하기 전에 다들 커피숍에 가서 계신다고 해서 커피숍 가가지고 한번 보려고요. 저 여기는 아까 보리밥집 촬영했던 보리밥집이네요. 네, 촬영했던 보리밥집. 자, 커피숍에 오늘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오늘
다 찍었어요?
아니 안 찍고 있어. 아니 안 오고 뭐 하세요? 네.
진짜 미안. 앉아라.
네.
네.
화장실 어디 때?
언니 위에 딱 보면 화장실 적혀 있어.
머리 좀 머리 좀 보여줘.
어, 언니 나랑 같이 가요.
우리 부, 불경 총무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 어, 너무 이뻐. 아니 미모순으로 총무를 뽑나봐.
감사합니다.
어? <laughs> 대표님은 등판만 찍을게요. <laughs> 아니 왜 가연이만 왔어?
인사해.
가연 안녕 해야지. 다인아 안녕 인사해야지. 다인이 지금 실시간 보고 있어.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실시간 실시간.
나는 찍지 마.
어.
아, 뭐 있어?
언니는 벌써 다 언니 제일 클로즈업 돼서 나와.
나는 아까 다 찍혔어. 찍지 마세요.
<laughs> 초상권이 없거든요.
있어?
네.
어디 가서 봐야 돼?
응?
어디 가서 봐야 돼?
별쌤만 구독, 구독, 구독하면 나와 지금.
별새맘 티비 구독하면 실시간이 나오잖아요.
구독 눌러봐. 그럼 실시간 나올 거야. 아까
실시간 나와. 지금 떠있어. 네 명 보고 있어. 자, 네 분 들어오신 분들, 다섯 분 들어오신 분들 있으시네요.
내부?
자, 우리 실시간 채팅도 되니까 채팅을 해주세요. 우리 다인이 들어왔나요?
근데 왜 그게 안- 또 이건가?
지금 나오네.
지금 겁나게 나와, 나오고 있어요.
이거야? 이렇게 누르면 된다고?
네, 총무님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아, 나구나.
네.
<laughs>
<laughs> 아, 나구나. 지금 빵 터졌어, 나구나님. <laughs> 네.
아,
네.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아주 아주. 네, 실시간이 그런 거랍니다. 네.
아, 첫사람이다.
에인절하고 바퍼님도 오신데 오늘 역대 여섯 시 내 고향 이래 역대 최다, 어, 최다 인원이 오늘.
제일 많이
에인절 바퍼 얼굴은 보고 가야지. 그래서 내가 아니 우리 총무님은 이쁘니까 내가 계속 클로즈업 원샷 때릴게요.
아, 부끄러운데.
네. 초상권은 없어요. <laughs> 그런 거 없어요. 난 지켜줄 수 없어.
아, 맞다.
수입만 가자 백 원도 좋은. 우리 수입 창출 이런 거 없는데.
가인아 여기 앉아서 노래 한 곡 해라.
네, 반갑습니다. 그쵸?
세 명, 우리 세 명 아니야?
아니, 여, 여섯, 여섯, 여섯 명이야, 여섯 명.
언니, 나. 어. 여섯 명 근데 왜 나 여기 세 명이라고 뜨지?
네. 실시간 채팅.
실시간이
그렇죠. 울린다. 같이 있으니까, 그쵸?
근데 이거 말고 원래 나오는 데가 있잖아, 이걸로. 아, 유튜브에서만 할 수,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커피를 마시는 동안 잠깐 스탑을 할 거고요, 지금. 네. 나중에 그 야시장 하면 바로 올려드릴게요. 잠깐만 나갔다 오겠습니다. 오늘은 어, 실시간 채팅 첫 방송 테스트 방송이에요.